경남교육의 수장을 뽑는 교육감 선거에서 미투 폭로가 나왔습니다. 후보 간 진실 공방이 이어지면서 정책 경쟁은 뒷전으로 밀리고 있습니다. 신은정 기자입니다.
박종훈 경남교육감 후보에게 성추행을 당했다고 폭로한 하현미 씨. 이효환 후보의 부인이기도 한 하 씨는 교육청 급식 담당 사무관으로 일하던 지난 이천칠 년 당시 교육위원이었던 박 후보와 식사를 한 뒤 박 후보 사무실에서 성추행을 당했다고 폭로했습니다.
뻔뻔스럽게 또 나온다고 하니 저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. 또한 제가 지금 말씀드리지 못하면 평생 가슴에 아픔으로 남을 것이라 못이 박힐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
박 후보도 즉시 기자회견을 열고 하 씨의 주장을 정면 반박했습니다. 지지율 반등을 노린 거짓 미투로 선거판을 흔들지 말라며 이 후보와 부인 하 씨를 비난했습니다.
이효환 후보와 그 부인이 주장하는 그런 일은 결단코 없었습니다. 그 어떤 부끄러운 행동도 없었습니다.
지난 오일 미투 의혹이 처음 폭로된 뒤 양측 모두 경찰과 검찰의 상대를 고소고발하는 등 법정 다툼으로 확대됐고 교육감 선거에 출마한 또 다른 후보들도 진실을 밝히라며 가세하고 있습니다. 미투 의혹의 당사자가 현 교육감인 후보와 상대 후보 부인이란 점에서 논란이 확대되면서 정책 대결과 공약 검증은 실종되고 선거 뒤 후유증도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. 엠비씨 뉴스 신은정입니다.